네, 이번 바둑은 박정환 구단과 강동현 구단의 바둑에서 나온 묘수인데요. 지금 이곳을 끊어가면서 흑이 백대마를 잡으러 가고 있는 상황인데요. 여기서 첫 번째로 아마 일감이 드는 수는 바로 축으로 모는 수입니다. 여기까지 이어졌을 때 이곳을 잇는 수와 이곳을 따내는 수가 맛보기로 성립이 돼서 백이 잡힌 형태입니다. 그렇다면 여기서 백은 이쪽으로 단수를 치는 것을 생각해 볼 수 있는데요. 흑은 늘게 되고 백은 두 점을 따내게 됩니다. 이때 이곳을 단수치고 이곳을 잇게 되는데요. 백은 한 집밖에 나지 않아 하변 쪽에 집을 만들려고 해도 치중을 가는 수가 성립이 돼서 백 대마가 잡힌 형태입니다. 그렇다면 여기서 백은 어떻게 두어야 할까요? 여기서 박정환 구단의 엄청난 묘수가 나오는데요. 여길 단수치고 여기를 찝어가게 됩니다. 만약 이곳을 받게 된다면은 이곳을 끊어가게 되는데요. 우상귀 쪽에 백의 돌이 있기 때문에 축이 성립이 되지 않은 상황입니다. 결국 흑은 어쩔 수 없이 이곳을 이어가야 하는데요. 그때 이 석점을 잡게 돼서 이것은 흑이 망한 그림입니다. 그래서 실전에 흑은 어쩔 수 없이 이곳을 이어가는 선택을 하게 되는데요. 여기서 박정환 구단의 엄청난 묘수가 등장합니다. 바로 이곳을 먹여치는 수인데요. 만약 이곳을 따내게 된다면 그때 축으로 몰아가게 됩니다.
이것은 먹여쳐 있는 수로 인해서 흑이 축으로 잡힌 형태입니다. 그렇다면 흑이 이쪽으로 이어가는 수는 어떨까요? 이때 백은 이곳을 이어가게 되는데요. 흑이 이쪽으로 나오려고 해도 이쪽을 막아가게 됩니다. 이때 단수를 치고 이곳을 잇더라도 백은 세 수, 흑은 두 수가 되게 되는데요. 흑이 잡힌 형태로 이것 역시 흑이 망한 그림입니다. 그렇다면 이쪽으로 밀어가는 수는 어떨까요? 이때 백은 역시 이곳을 막아가게 되는데요. 따내게 된다면 아까와 똑같은 형태로 이곳을 단수를 치게 돼 축으로 흑이 잡힌 형태입니다. 결국 흑은 이쪽을 끊어가는 선택을 할 수밖에 없는데요. 그때 백이 이곳을 단수치게 됩니다. 이곳을 따내고 이곳을 휘돌이로 돌린 뒤에 이곳까지 잡게 돼서 백 석점까지 살아나면서 이것 역시 흑이 망한 그림입니다. 결국 어쩔 수 없이 이 수를 당하, 당했을 때는 이곳을 따내고 이곳을 잡히게 되었는데요. 오늘 보신 이 수는 바둑의 격언을 깨는 묘수였습니다. 스스로 호구 자리에 들어가 내돌을 자폭시키면서도 상대방에게 치명적인 자충을 유도해 완벽하게 주도권을 잡은 한 수였습니다. 묘수란 단순히 기발한 수가 아니라 흐름을 바꾸고 승부를 뒤집는 힘을 가진 수입니다. 오늘 수처럼 때론 격언을 깨고 상식을 넘어서는 한 수가 바둑의 승패를 가르는 결정적인 순간이 됩니다. 여러분들도 강의에서 배운 묘수를 기억하며 여러분들의 바둑에서 자신만의 묘수를 찾아보시기 바랍니다.